반갑습니다. 이지골프 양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거는요, 가장 기본이면서 가장 꼭 해야 될 거, 하체에 대한 발바닥에 의한 체중이동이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하고자 왔습니다. 모든 아마추어 분들은 연습을 할 때 코킹의 각도, 올라가는 모양, 다음에 허리 쓰는 거, lagging 동작, 팔로스루 열심히 연습을 하시면서 안 고쳐지는 이유가 뭐냐면은 하체에 대한 체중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뒤꿈치가 들릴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또 앞으로 쏠리는 경우도 있고요. 자, 우리가 하체를 왜 중요하냐면은 여기가 발바닥 지면에서 힘을 폭발시켜 주는 건데, 자, 이런 하체는 어떤가 봐보세요. 완전히 이래 가지고 이렇게 넘어가 버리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그러면 힘을 이쪽으로 뺏기 뿐더러 어깨까지 빨리 오게 만들어 버리고요. 다음에 치고 나서 뒤꿈치가 들렸다가 떨어지시는 분들, 그럼 체중이 다 분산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요런 느낌류의 스윙을 봐보세요. 이렇게 밀어준다. 치는 방향으로 밀어주면서 참 봐보세요. 하나, 딱 들어갔죠. 굉장히 견고하게 서 있죠. 자, 왜 그러냐면은 이 하체가 안 되면 상체에 대한 동작은 다 그때그때 달라져요. 모든 거는 하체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체중이 밑에 깔려 있어야만 내 스윙이 매끄럽게 돌아갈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채를 들고 지면이 다 있는 상태에서 우양우 할 때, 우양우로 했습니다. 팔을 이렇게 이쪽으로 들었을 때, 자, 엄지발가락을 들고 뒤꿈치를 들어보세요. 반대로 차가 이쪽으로 왔을 때 앞꿈치 들고 뒤꿈치 들고, 자, 체중 이동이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하나, 제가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심하게 이렇게 드는데, 자, 뒷면에서도 봐볼게요. 그러면은 백스윙 때는 뒤꿈치, 앞꿈치, 그쵸? 오른발 뒤꿈치, 앞꿈치. 피니시에서는 왼발 뒤꿈치, 오른발 앞꿈치. 그게 이제 엄지발가락 쪽에 걸려주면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체중 이동을 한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들 정도는 아닌데 이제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드린 겁니다. 들었는데 거기다가 이 무릎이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서 엄지발가락 쪽에서 들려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런 느낌이 나죠. 하나, 둘. 여기가 가장 중요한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돌아버리면은 잘못하면은 들어오는 경우가 생겨요. 어깨가. 그래서 항상 백스윙 top에서는 오른발 뒤꿈치, 치고 나서는 왼발 뒤꿈치, 그리고 내려가서 다운 블로우 때는 밀고 들어가서 엄지발가락으로. 그러면은 왼발은 앞꿈치가 들려있죠. 그래서 내 채가 가는 데는 무조건 뒤꿈치에 있다. 채가 가는 데는, 자, 이쪽으로 와 있으면은 뒤꿈치, 이쪽으로 가면 뒤꿈치. 절대 앞꿈치가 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내 중심이 잡히기 때문에 내가 공을 편안하게 때릴 수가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앞꿈치로 체중이 오기 시작해 가지고 쏠려버리면은 치고 나서도 앞꿈치로 가면은 도는 거를 방지해 버리고 내가 잡아버리니까 무너져요. 그래서 채가 가는 쪽은 무조건 뒤꿈치다. 백스윙은 뒤꿈치, 치고 나면 뒤꿈치. 그러면 힘을 실어서 때릴 수가 있어요. 안정감이 생기죠. 그래서 요 체중 이동에 대한 거, 자, 채가 가는 쪽 뒤꿈치, 채가 가는 쪽 뒤꿈치. 그러면 이렇게 해볼 수 있죠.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내가 채가 이쪽으로 갈 때는 무조건 뒤꿈치, 치고 나서도 뒤꿈치. 물론 내려오는 과정에서는 앞꿈치로 살짝 올 수도 있지만 맞은 다음에 다시 뒤꿈치로 가야 된다. 그래서 이런 체중 이동들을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죠? 하나, 둘, 하나, 둘. 어차피 내려올 때 밀고 들어오는 거 하나 생각 더 하시고, 그러면은 내가 견고하게 엎어치지 않고 다이나믹하게 공을 밀어 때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체중 이동에 대해서 꼭 상체의 몸의 체중 이동만 생각하지 말고 이 춤추듯이 하체의 체중 이동. 자, 자, 싹, 싹. 그죠? 싹, 싹. 그걸 이제 안 들고 지면에 닿은 상태에서 그런 느낌. 한번 잘 연구해 보시고 그냥 집에서 거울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